네, 반갑습니다. 김태준입니다. 오늘 셀트리온은 거래량이 실리면서 저점이 높아지는 이 구간에서 의미 있는 양봉이 나왔어요. 자, 조금만 더 큰 흐름으로 보시면은 셀트리온의 지지 구간 바로 얼마입니까? 십육만, 십칠만 원이에요. 자, 십칠만 원과 십팔만 원 사이에서 저점 라인이 만들어졌다라는 것은 세력들이 이 라인을 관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돈을 써가면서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왜 지켜주고 있을까요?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이 왜라는 단어를 한 번만 생각하면 크게 어렵지가 않아요. 보세요. 여기에서 하락했습니까? 아니죠. 자, 박스권을 만들어 놓고 상승하지도 않고 하락하지도 않고 이 구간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세력이 의도적으로. 왜냐? 개미들을 지치게 하려고. 개미들을 지치게 하려고. 그래서 결국은 이 지친 개미들 물량을 여기에서 다 던지게 되어 있습니다. 보세요. 올해 일월부터 지금 육 개월 가까이 이런 박스권이 형성됐기 때문에 웬만한 개미들 여기에서 그냥 못 버티고 다 던집니다. 왜냐? 그 사이에 다른 종목이 상승하니까. 자, 그래서 큰 흐름 보실 때 주봉에서 제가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자, 셀트리온 매집 구간 잡아드렸어요. 보시면은 십칠만 원 기반 요거 미리 말씀드렸죠. 그리고 제가 이제 매수 타점, 매도 타점도 잡아드릴 건데 큰 흐름만 말씀드리면은 주봉상으로도 이 자리를 지켜주고 있고, 그쵸? 그리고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 십구만 원을 돌파하잖아요. 그러면은 전고점, 신고가까지 다이렉트로 갑니다. 자, 이 근거는 어디 있냐? 바로 매집봉이죠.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시장에서 이슈되고 있는 재료, 자, 재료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수급도 세력들이 굉장히 매집을 잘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타점까지 말씀드릴 테니까 자, 영상 보시다가 도움 된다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먼저 부탁을 드리면서 자, 재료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유럽이랑 미국에서 이미 기술력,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미국에서 이 짐펜트라라고 하는 의약품, 작년 시월이었죠. 에프디에이로부터 신약으로 승인을 받았어요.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신약으로 승인을 받았다라는 것은 그만큼 기술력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삼월부터 미국 전역에 출시됐습니다. 이제 이 제품에 대한 매출분이 곧 잡히겠죠. 그래서 셀트리온은 지금 바이오시밀러 회사인데 여기에 그치지 않고 신약도 개발 중입니다. 자, 여기서 바이오시밀러가 뭐냐면 쉽게 말씀드리면 복제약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히 카피한다기보다는, 자, 단순히 카피하는 복제약보다는 조금 더 기술력이 필요합니다. 바이오시밀러가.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이 미국에서 열리고 있는 세계 최대 제약바이오 박람회에 참석을 하고 있고, 해외 파트너십, 뭐 공동개발 논의, 신약 관련된 이슈가 지속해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좀 이런 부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재무제표, 그러니까 실적을 보시면은 자, 실적이 미쳤습니다. 특히 올해를 기점으로 해서 일단 올해 매출이 늘어나죠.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삼월부터 미국에 출시된 그 제품이 팔리고 있기 때문에 자, 앞으로 일 년, 이 년 매출이 미친 듯이 성장하고 영업이익 보세요. 말도 안 되게 증가를 한다라는 이 보고서, 그리고 이미 어, 시장의 예상치가 나왔습니다. 왜냐? 쉽게 말씀드리면은 제품이 팔리고 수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시장의 어떤 캐파를 보고 이런 실적치가 나오는 겁니다. 영업이익도 보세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 그럼 지금 바닥이냐 아니냐, 싸냐 아니냐, 이것만 체크를 하시면은 충분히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이런 재료를 가지고 공략법을 찾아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 외국계 창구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눈에 띄는 것은 메릴린치예요. 메릴린치가 이제 십구만 원 초반대 이렇게 순매수 물량 이제 매집한 흔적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눈에 띄는 게 맥쿼리죠. 맥쿼리도 십구만 중반대, 십구만 오천 원에서 매수한 물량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비엔피까지 보시면 비엔피도 이렇게 십구만 초반대 매집을 해놨는데, 자, 이십만 원 돌파하면은 강력하게 슈팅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뭔가 좀 약하죠. 자, 외국계 창구가 최근 한 달 사이는 뭔가 약한 느낌이에요. 왜 그러냐면 기관 물량이 쏠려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항상 기관 물량도 같이 체크를 해드리는데, 최근 육 개월 동안 기관 물량을 보시면 눈에 띄는 게 개인 외국인이 둘이서 매도를 하고 있어요. 자, 개인은 계속 매도를 하고 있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못 버틴다니까요, 개인들은. 자, 그 다음에 이 물량 누가 받아가고 있습니까? 기관이 받아가고 있어요. 오백이십만 주. 근데 눈에 띄는 것은 연기금 보세요. 최근 육 개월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그냥 미친 듯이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매집하고 있어요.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뭔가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기타 법인 보세요. 이백칠십만 주. 그러니까 이 셀트리온은 연기금과 기타 법인이 주도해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정리해보면 수급은 방향성이라 말씀드리고 있죠. 자, 방향성. 지금 방향성은 매수입니까? 매도입니까? 자, 세력들은 매수하고 있나요? 매도하고 있나요? 매수하고 있잖아요. 기타 법인, 연기금. 자, 외국인 매도하는 거 싹 다 받아가니까 이건 매수죠. 개인들은 뭐 하고 있나요? 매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누굴 따라가야 되죠? 자, 답이 나와 있죠. 세력 따라가야 돼요. 자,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주봉을 보시면은 지금 구간에서 세력들이 자, 이 구간을 왜 지켜주고 있을까? 결국 돈을 써가면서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 세력들의 의도가 있다라는 거죠. 십칠만 원. 그리고 위에 상단이 뭐 러프하게 제가 이십만 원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이십만 원인데 여기를 이렇게 쭉 돌파하면은 자, 앞선 신고가까지 이십사만 원까지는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도 이 타점 잡아드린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좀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데, 뭐 이런 구간을 볼 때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 왜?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 월봉에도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 월봉 볼까요? 최근에 보시면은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상승시켜놨어요. 여기서 뭐 한 겁니까? 자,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상승했다. 이건 매집. 그죠? 매집을 했다라는 건 돈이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돈이 들어갔으니까 세력들도 여기를 지켜주고 있는 겁니다. 주식 굉장히 쉽습니다. 자, 보세요. 어때요? 세력들의 의도가 딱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차트를 통해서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자 강조를 드리는 거고, 지금 이번 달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래량이 조금 이렇게 살, 살아줘야 돼요. 그러니까 올라와야 돼요. 그리고 지금 양봉 구간이죠. 십 월봉선에서 양봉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기대하는 거는 앞선 윗꼬리 이 구간입니다. 자, 여기를 돌파한다면, 이렇게 돌파해준다면 우리가 기대하는 신고가까지, 자, 여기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다. 그럼 이 종목 지금 매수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종목이다. 게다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큰 흐름 보세요. 세력들이 이천십구 년에도 여기에서 지켜주고 반등 나오고, 자, 대세 하락. 자, 지금 시장은요, 만약에 금리 인하기가 올 때 어떤 섹터를 봐야 되냐? 일단 첫 번째 바이오주를 보는 게 좋습니다. 바이오. 왜냐면요, 자, 바이오주는요, 외부에서 자금을 끌어와서 알앤디 연구개발을 해야 되거든요. 자, 연구개발 비용이 거의 대부분 많이 들어가요. 근데 금리 인상에는요, 자, 이자를 많이 내야 되니까 재무제표라든지 이 재정 상태가 사실 별로 좋지 못합니다. 그런데 금리 인하기에 가면 이자 비용도 줄어들고 돈을 조달하는 데 있어서 수월하죠. 그래서 금리 인상 기조였던 기존에 전쟁 터지고 인플레이션이 있었던 이천이십일 년부터 해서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박살 난 겁니다. 자, 이거 꼭 한번 알고 있으셔야 되고, 최근에 거래량이 툭하니 올라서면서 세력들이 매집하고 바닥권에서 진입했죠. 왜? 금리 인하 기조, 이 사이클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 제가 오늘 좀 전체적인 시장 말씀드리고, 세력들도 이 라인 지켜주고 있고, 역사적으로 거래량 터지고 상승 초입 구간, 이건 안 담을 이유가 없죠. 다만 셀트리온 시총이 좀 높아요. 시총. 시총이 좀 높다라는 것은 무겁다라는 거죠. 그래서 좀 천천히 움직일 수 있고, 자, 큰 자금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 좀 체크를 하면서 대응한다라고 하면은 일 차 이십오만 원 돌파하는 거 보고 제가 타점 텔레그램에서 잡아드릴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무료로 들어올 수 있어요. 혹시 셀트리온 보유하고 있다, 여기서 물려있다 하신 분들은 자, 언제든지 신청을 해주셔서 제가 초대해 드릴 테니까 영상 뒷부분에 입장할 수 있는 방법도 제가 남겨놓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력 매집주만 공략하자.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혼자 주식하신 분들 지금 시장 어렵다. 왜냐? 증시 변동성이 크잖아요. 그죠? 보시면 증시 변동성 어떻습니까? 막 이렇게 흔들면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추세는 살아있어. 종목은 갈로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장 혼자 하면 수익 못 낸다. 제가 강조드리고 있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따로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세력 매집주 최근에도 같이 들어가고 있고 지금도 매집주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어떤 종목 어떻게 공략해야 되냐면, 자, 최근에 제가 우리 기술이라는 종목 제가 문자 보내드린 내역을 좀 보여드리면 사월 이십삼일 여덟 시 이십삼 분에 보내드렸어요. 제 개인 번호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만 보내드립니다. 자, 위에 번호는 똑같죠? 자, 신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사백십이 분한테 싹 다 보내드렸어요. 이때 어떤 종목 말씀드렸냐? 우리 기술 말씀드렸죠? 신재생에너지 정부 정책주다. 역대 최대 실적 눌림목 매매. 자, 이런 재료 제가 말씀드리면서 결국 주식은요, 내가 어디서 사느냐. 자, 천삼백사십 원, 천사백팔십 원 매수 구간 잡아드리고 목표가 잡아드리고, 이래야 우리 구독자분들이 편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대 수익률과 보유기간, 손절가도 타이트하게 잡아드렸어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자, 그 구간을 보시면은 바닥권이에요. 거래량이 없을 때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거래가 터질 때, 자, 끌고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서 팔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냈기 때문에, 자, 지금 추가로 이 차 구간이 나온다면 다시 잡아드릴 거고, 우리 기술뿐만 아니라 제가 이렇게 바닥권에서 치고 올라오는 종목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기술 보시면, 자, 이 사월 이십삼일 이때였죠. 여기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자, 이 시그널 양봉이 나오고 육십일선 지지가 끝나는 이런 패턴을 보고 잡아드렸어요. 자, 일, 이 주 정도 매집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꼭 분할 매수로 진행을 하셔야 되고, 우리 기술처럼 바닥권에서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 동참하고 싶으신 분들, 자, 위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지금 우리 기술처럼 매집하고 있는 종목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자, 이런 종목 한 달에 두세 개만 매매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주식시장은 시장이 좋고 안 좋고 상관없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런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일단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제가 입장 방법 세세하게 남겨놨어요. 자, 보시면 순서대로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제 개인 번호죠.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일단 인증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있죠. 예를 들면 뭐 나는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러면 댓글로 김주식으로 입장했습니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뭐 닉네임 김주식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광고업자, 영업자, 정보만 빼내가려는 이런 사람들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이기 때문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저는 전업 투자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장 하나 안 하나 큰 상관없습니다.
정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함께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힘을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영상 하단에 이 순서대로 하시고 승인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전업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하고 승인 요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